안녕하세요, 수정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수제플점 DIY를 만들다가 저도 모르게 잘랐어요. 이렇게 있는데 이건 수제플점 DIY, 수제플점이고요. 완성작 순서점토예요. 설명서랑 체크리스트를 쓰면 되는데 일단은 설명서를 적어볼게요. 체크리스트부터. <coughs> 이렇게 하고 <coughs> 그리고 여기에 봉투 글씨가 좀 그렇긴 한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글씨가 좀 그렇더라도. 거기다가 하고 네, 설명서 1. 비공개로 할게요, 설명서는. 네, 설명서도 완성됐고요. 수제플점 DIY는 이게 간단해가지고 죄송해요, 이거 비공개로 하는 거. 나중에 입영할게요. 입영해가지고 이것도 넣을 거니까. 아이고, 체크리스트와 설명서, 순서점토, 그리고 완성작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coughs> 일단은 그리고 또 그게 있어야 되겠죠?
요거 여기다가 쓸게요. 네, 글씨가 좀 이상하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수제플점 DIY 하고 천사점토랑 완성작 설명서와 체크리스트를 넣으면 끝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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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이렇게 하시면 끝나요. 간단하죠? 아, 그리고 제가 말할 게 있는데, 제가 김서연님 있잖아요. 미니어처 잘 만드시는 분. 그분 진짜 조금 조금이래. 좀 완벽히 잘 만들어주셔가지고 제가 이거 카스에서 200원 했거든요. 아, 공지사항이에요, 이거. 공지사항이랑 수제플점 DIY 만들기. 이건 공지고요. 네, 일단은 카스에서 제가 음료수 알아맞히면 제가 선물 준다 했거든요. 근데 서연기님 있잖아요. 미니어처 만드시는 분. 그분께서 단번에 맞히셔가지고, 진짜 한 번에 맞히셔가지고 제가 택배로 미니어처에 대해서 보낸다는 했거든요. 택배비가 좀, 보내는 사람도 택배비가 좀 많이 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비가 많이 들잖아요, 보내는 사람도. 그래가지고 그냥 우편은 그냥 우표만 들고 이 봉투랑 안 들기 때문에 어차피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우편을 보내는데 이렇게 좀 빵빵해요. 이렇게 빵빵해가지고 제가 좀 많이 보냈어요. 많이 넣었는데 8개, 7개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우표 사면 바로 보낼 거예요. 네, 그럼 지금까지 수제플점 DIY 만들기였습니다. 아, 근데요, 제가 지금 잠깐 먹방을 할게요. 먹방을 이렇게 하면 되나? 아이고. 아이고. 왜 이러냐, 이거.
됐죠? 아! 잠깐 먹방을 할게요. 맛있어요. 이거는 콜팝이에요. 아이고. 화면에 거울을 놨어요. 안 보이시겠지만 요 거울이 있거든요. 요 거울을 딱 여기다 뒀어요. 아, 왜 이러지? 아, 제 얼굴 나왔죠? 제 얼굴 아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그냥 이렇게 안 하고 볼게요. 어머나, 그럼 지금까지 소정이었고요. 소정이었고요. 소정이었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 먹방 공지 수제플점 DIY 만들기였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소정이었습니다. 뿅!